안녕하십니까. 실록한담 진행자 최준기입니다. 2년째 계속되고 있는 코로나로 가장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야 중에 하나가 극장가이지요. 그런데 이런 극장가에 반가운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지난 8월 11일 개봉한 재난영화 싱크홀이 바로 그 영화인데요. 김지운 감독이 메가폰을 잡고 김성균, 차승원, 이광수가 열연한 이 영화가 개봉 6일 만에 관객 100만을 돌파하는 기록을 세웠고요. 그 이후로도 기록을 계속 갱신하고 있는 중입니다. 줄거리는 대략 이렇습니다. 상경한 지 11년 만에 어렵게 서울에 집을 마련했는데 깊이가 500m에 이르는 초대형 싱크홀이 발생을 해서 집이 추락을 한 겁니다. 여기서 탈출하는 과정을 그린 영화인데요. 영화 얘기 더 이상 하면 관계자분들이 굉장히 싫어할 테니까 영화 얘기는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비교적 근래에 발생했던 싱크홀 중에는요, 2007년 과테말라 시티에서 깊이 100m의 싱크홀로 인해서 5명이 사망한 것과 역시 같은 과테말라 시티에서 발생한 건데요. 2010년이었습니다. 깊이 10m에 지름이 한 20m 정도 규모의 싱크홀이 발생했었고요. 중국 쓰촨성에서도 지름 60m에 깊이가 30m에 이르는 그런 싱크홀들이 발생을 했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크고 작은 싱크홀들이 발생해서 우리 시민들을 놀라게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중남미나 중국 남부에서 발생하는 싱크홀하고 우리나라에서 발생하는 것들하고는 좀 원인부터 좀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남미나 중국 남부의 싱크홀은 지하에 있는 석회암층이 물에 녹아내리면서 동공이 발생하게 되고 그 동공이 무너져 내리는 것이고요. 우리나라는 지하수나 구조물 같은 지하의 난개발로 인해서 발생하는 싱크홀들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나라에는 싱크홀이 없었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그 화강암층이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지만 이제 곳곳에 석회암층이 조금씩 있습니다. 이제 그 석회암이 이제 녹으면서 싱크홀이 발생하게 되기 때문에 빈도나 규모의 차이는 있지만 아주 없지는 않았었습니다.
우리나라 그 역사 문헌에도 보면 싱크홀이 가끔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역사 문헌에 나타난 우리나라 싱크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싱크홀에 관한 기록이라고 명확히 구분되지는 않지만 지형의 변화를 가져온 지질현상이 삼국사기, 고려사, 조선왕조실록 고루 이렇게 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삼국사기에는 지진으로 추정되는 현상이라든지 이런 그 지형의 변화를 가져온 사건들이 무려 97건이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8세기까지는 지진과 싱크홀을 구분하기 힘들게 어떤 나타난 현상 그대로를 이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땅이 흔들리고 집이 무너졌으며 갈라진 곳으로 물이 치솟아 올랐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이게 지진인지 싱크홀인지 구분하기가 좀 어렵지요. 그런데 서기 123년 신라 금성에서는 지금까지 기록과는 확연히 구분되는 기록이 나타납니다. 금성 동쪽에서 민가가 가라앉더니 물이 고여 연못이 되었다라는 내용인데요. 규모나 모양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기술하고 있지 않지만 이 표현으로만 봐서는 싱크홀이 틀림없다라고 추정이 됩니다. 자연현상에 대한 경험과 정보가 축적되면서 삼국사기에는 점차 세분화된 용어들이 쓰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현상에 따라서는 지변, 지진, 지함 이런 용어들이 이제 등장하는데요. 여기서 이제 주목해야 될 게 지함이에요. 땅이 함몰한다는 그런 뜻이잖아요. 지함이. 이 용어가 처음 쓰인 건 신라 혜공왕 2년인 766년 2월입니다. 강주에서 땅이 밑으로 꺼지면서 연못이 생겼는데 사방이 50자가 넘고 물빛이 검푸렇다라고 기술하고 있습니다. 일자는 약 30cm이잖아요. 그러니까 가로 세로가 15m쯤 되는 제법 큰 싱크홀이 생겼고 물빛이 검푸른 걸로 봐서는 깊이도 제법 깊다는 거죠. 역사문헌에 나타난 싱크홀 관련 기록의 하이라이트입니다. 고려사 오행지편에는 1001년과 1007년에 아주 놀라운 기록이 있습니다. 먼저 1001년 기록이 아마도 세계 최고의 싱크홀 관련 기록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중원부 장연현, 그러니까 지금의 충북 괴산군 장연면에서 발생한 싱크홀입니다.
논 3결이 함몰하였고 이곳에 물이 고였는데 그 깊이를 잴 수가 없다라고 기술하고 있습니다. 결은 면적을 나타내는 단위인데요. 고려 때까지는 넓이를 기준으로 하지 않고 그곳에서 생산되는 소출량을 기준으로 했어요. 그러니까 한 결은 쌀을 약 300가마니 정도 생산할 수 있는 면적입니다. 이 면적을 요즘의 계량 단위로 환산을 하면 약 15,000 평방미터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그 약 3결의 논이 가라앉았으니까 45,000 평방미터의 논이 가라앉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도 초대형 싱크홀이 발생한 거죠. 현존하는 싱크홀 중에는 깊이로는 375m인 멕시코 제비동굴, 넓이로는 직경 350m인 베네스웰라 사리나마 싱크홀입니다. 그런데 이들 싱크홀들도 괴산 장현면에 있었던 그 싱크홀과는 비교도 안 되지요. 제가 괴산 향토사 연구회와 장현면 면사무소에 문의를 해보기도 하고요. 직접 답사도 했습니다마는 아쉽게도 고려사 외에는 어떤 흔적도 찾지를 못했습니다. 확실히 싱크홀은 아니지만 놀라운 기록이 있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역사를 전공하셨거나 많이 아시는 분들은 한 번쯤 보셨을 수도 있는데요. 저는 좀 처음 보는 그런 기록이라서 우리 애청자분들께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고려 목종 5년인 1002년 5월에 탐라의 산 네 곳에서 구멍이 뚫려 붉은 물이 솟구쳐 올랐다. 그러니까 붉은 용암이 닷새 동안이나 솟구쳐 오르다 멈추었다. 그러더니 그것이 굳어 검은 바위가 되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5년이 지난 고려 목종 10년, 그러니까 1007년에 탐라에서 상서로운 산이 솟아올라 태학박사 전공지를 보내 관찰케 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 소식이 개경까지 전해지고 조정당국이 전문가를 파견키로 결정하고 또 그 파견 명령을 받은 전공지가 제주에 도착하기까지는 최소한 20일에서 한 달 정도는 소요되지 않았을까요? 그러니까 태학박사 전공지가 제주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상황이 종료된 후였습니다. 따라서 전공지는 즉시 이제 목격자들을 찾아 나서서 인터뷰를 하는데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복수의 목격자들은 구름과 안개가 자욱하게 끼고 이래 동안 천둥이 칠 때처럼 밤낮으로 요란한 소리와 함께 땅이 흔들렸다. 그런 후에 날이 개어 나가보니 높이는 100여 길, 둘레는 40여 리에 이르는 산이 솟아올라 있었다라고 진술했습니다. 여기서 한 길은 사람 키 정도의 높이입니다. 옛날 분들 좀 키가 작았으니까 한 160cm라고 우리가 본다면은 약 높이가 160m 정도 되고요. 그리고 10리는 지금으로 치면 한 4km 정도 되니까 40리니까 16km 정도. 그러니까 높이 160m, 둘레 16km 정도의 산이 생긴 겁니다. 전공진은 태학박사답게 목격담을 상세히 기록하고 그리고 직접 산 밑까지 접근을 해서 산 모양을 그림으로 그려왔다고 보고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그림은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라도 좀 비슷한 규모의 오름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조선왕조실록에도 여러 차례의 기록이 있는데요. 특이한 변화들이 좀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런 것들을 자연현상으로 보기보다는 임금의 부덕이나 실정에 대한 어떤 징벌로 받아들이고 있고요. 또 그리고 앞으로 있었던 큰 재앙에 대한 징조로 이렇게 인식하는 그런 경향이 나타납니다. 천문학이나 자연현상에 대한 노하우가 상당히 축적되었던 세종 때에도 싱크홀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세종께서 천지신명을 달래기 위한 제사 먼저 지냅니다. 1436년 12월 8일 황해도 황주, 1439년 5월 17일 황해도 해주에서 제법 큰 규모의 싱크홀이 발생했는데 세종께서 안전조치나 원인규명 등에 대한 조사는 제쳐놓고 제사를 먼저 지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100여 년이 지나면서 재해에 대한 인식도 변화가 일어납니다. 1536년 10월 1일 기록입니다. 홍문관 부제학 성윤이 이런 상소를 했습니다. 어느 시대에든 재변은 있어왔고 대응하는 방법도 시대와 사람에 따라 달랐다. 근래의 도성에서는 대낮에 큰 불이 발생하는가 하면 경기도에서는 땅이 꺼져서 큰 함정이 생기는 그런 재변이 있었다. 그런데도 너무 무성의하게 대응하고 있다. 우리는 재난을 더 이상 두려워만 할 게 아니라 경계하고 극복해야 하는 대상으로 인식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거죠. 점차 도시의 규모도 커지고 도로 같은 시설들이 늘어나면서 싱크홀도 요즘처럼 도시나 이런 시설물들에서 발생하는 경우가 생겨났습니다.
1565년 11월 16일이네요. 평양 대동강의 강변도로에 길이가 7m 정도, 폭이 2m, 깊이가 2.5m 정도 되는 싱크홀이 발생해 가지고 통행을 중단하고 임시 복구 조치를 했다는 그런 보고가 있습니다. 이후로도 이제 싱크홀들이 종종 발생을 하는데 규모나 이런 것들을 상세하게 소개하지 않고 발생 여부만 기록으로 남겨놓고 있습니다. 18세기 이후에는 과학적인 접근도 시도가 됩니다. 실학자 이익은 성호사설 천지문편에서 일본에서는 지진으로 400여 명이 죽고 땅이 꺼져서 사람들이 살던 마을이 연못이 되었다라는 통신사의 전언을 수록하고 있습니다. 지역이나 연대가 표기되지는 않았지만은 그때는 인구 밀도가 낮고 도시가 그렇게 크게 형성되어 있지 않았을 때이기 때문에 사망자가 400명이라고 하면 무척 큰 지진이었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렇지만 이익은 지진이나 땅이 꺼지는 일이 그리 놀라울 만한 일이 아니라면서 나름 진지하게 설명하는 대목이 있습니다. 원래 땅속에는 빈 굴이 많이 있다. 우리나라에도 빈 굴이 있는데 어느 것은 그 깊이를 알 수 없을 정도로 대규모도 있고 작은 것들은 여러 곳에 이렇게 산재해 있는 편이다. 가끔 개울물의 흐름이 끊기고 땅이 가라앉는 것도 이들 빈 굴과 직접적인 관계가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하에는 석회암층이 있고 오랜 동안 물에 녹아 동공이 생기고 그 동공이 무너져 내리면서 싱크홀이 발생한다는 요즘 날의 설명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요즘은 첨단 비파괴 투시기술이나 슈퍼컴퓨터 같은 장비를 이용해서 수십 메타 땅속을 들여다보기도 하고요. 수천 킬로미터 밖에 있는 기상 조건을 저희가 분석하기도 하는 그런 첨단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성윤의 상소처럼 온 국민이 지혜를 모으고 방제를 위해 노력한다면은 자연재해를 근원적으로 막을 수는 없지만은 피해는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라고 하는 예상치 못했던 재난으로 온 국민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지혜를 모으고 인내해서 극복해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